이곳은 용산 삼각지역 앞에 있는 주사부란 중식당입니다. 카메라에는 더 예쁘게 나와.
아, 그래?
어, 여기가 그렇게 유명하다는 주사부?
주사부.
과연?
바삭해.
구워서 나왔는데 굉장히 바삭하고 달지도 않고 이때까지 먹어본 탕수육 중에 역대급으로 맛있다.
달인이니까요.
달인 될 만하다. 이 정도는 해야 달인이 되는 거야. 아 이거 대짜 시킬 걸 후회된다. 감동적으로 맛있다. 여기야말로 사부님이야. 존경심을 표하자. 간짜장도 색깔이 좋다. 네. 그래 이게 간짜장이지. 이 탕수육이 역대급으로 맛있다. 내가 탕수육을 진짜 좋아하는데 여기는 태와 비교가 안 된다. 일단 여태까지 내가 모든 중국집을 다녀본 중에 제일 맛있어. 그 웍질이 그대로 느껴지는 맛이야. 향이 남달라, 그치? 웍질이 제대로 느껴지는 맛 아닙니까?
계란 새우가 땡글땡글하네.
어, 여기도 맛있어. 여기는 중식 좋아하면 꼭 와봐라. 볶음밥은 어때?
너무 느끼하거나 그러지 않아.
<laughs> 맛있다는 거야, 맛없다는 거야?